숨이 턱끝까지 차오르는 찰나의 순간 손흥민이 나를 향해 패스를 달라고 외쳤고 몇 초 뒤 육만 명의 관중들이 손흥민의 이름을 외치기 시작했다. 또 한 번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이 역대급 활약을 선보였습니다. 한국 시간 삼십일 일에 펼쳐졌던 토트넘과 본머스와의 치열했던 한판 승부. 이날 손흥민은 경기 후반 추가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의 승리를 이끌었고 한국 팬들에게 새해 첫날 선물을 선사했습니다. 지난 경기와 마찬가지로 왼쪽 윙어로 선발 출전한 손흥민은 지난 이십사 일 에버튼전에서 골맛을 본 이후 두 경기 만에 리그 십이 호 골을 기록했으며 이피엘 득점 랭킹 공동 이 위에 랭크되며 득점왕 경쟁에도 불을 붙였는데요. 또한 이피엘 통산 백십오 호 골과 함께 유럽 통산 공격 포인트 삼백 회를 동시 달성하면서 그야말로 매경기 전설적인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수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손흥민이 터뜨린 골은 불가능한 각도였다라며 이는 양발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는 손흥민이기에 가능했던 골이라며 손흥민을 향해 토트넘의 살아있는 전설이자 이피엘의 왕이라며 찬사를 표하고 있는데요. 팀 동료 벤 데이비스와 엔제 포스테코글루의 칭찬 세례가 이어지는 가운데 손흥민의 팀 동료이자 토트넘의 미드필더 지오바니 로셀소의 인터뷰가 축구 팬들에게 엄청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날 쿨루셉스키 대신 선발 출전했던 로셀소는 중원에서 존재감을 제대로 보여주었고 특히 손흥민의 추가골을 돕는 멋진 패스를 성공시켜 언론에 큰 관심을 받았는데요. 또한 손흥민의 득점이 들어가자마자 달려가 안아주는 훈훈한 장면이 포착되어 축구 팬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경기 후 열린 포스트매치 인터뷰에서 손흥민의 외침을 듣고 그저 공을 전달했을 뿐인데 마치 기적처럼 손흥민이 득점을 터뜨렸다 라고 극찬하면서도 평소 자신이 팀에 완전히 적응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 손흥민이 직접 팀에 완전히 녹아들 수 있게끔 도와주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전해 인터뷰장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전세계 축구 팬들을 깜짝 놀라게 한 로셀소의 감동적인 한마디 더 플래닛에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토트넘의 손흥민 없이는 안 된다는 것이 확실하게 증명된 경기였다. 이피엘 이십 라운드 핫스퍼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토트넘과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무려 열 명이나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이라 매우 불안정한 상황에서 홈 경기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특히 주전 선수 쿨루셉스키와 중원의 핵심 이브 비수마까지 징계로 경기에 나설 수 없는 상황. 그러나 토트넘의 선발 명단을 지켜본 현지 팬들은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는데요. 몇 개월 결장이 예상되었던 벤탄쿠르가 기적적으로 재활에 성공해 선발 명단에 들었고 로셀소, 파페사르와 함께 중원을 구성했습니다. 공격진은 그대로 손흥민, 히샬리송, 브레넌 존슨이 자리에 있었는데요. 전반부터 손흥민이 가벼운 몸놀림으로 기선제압을 했습니다. 페널티 박스 부근에서 볼을 흘려주기 한 방으로 좋은 찬스를 만들어냈는데요. 전반 오 분에는 원터치 패스 한 방으로 크로스 찬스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전반 구 분에는 토트넘의 압박이 제대로 통해 파페사르가 선제골을 멋지게 터뜨렸습니다. 주장 손흥민도 달려가 안아주며 사르의 득점을 축하해 주었는데요. 전반 십팔 분 손흥민의 멋진 스루 패스가 히샬리송에게 연결되었지만 어이없는 터치로 인해 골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이후 전반 이십이 분에는 원터치 백힐 패스라는 기가 막힌 기술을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선제골 이후 본머스의 거센 역습이 시작되었고 토트넘도 수차례 실점 위기가 찾아와 팬들은 불안에 휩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토트넘엔 리빙 레전드 손흥민이 존재했죠. 후반전이 시작되자 손흥민은 멋진 스루 패스를 히샬리송에게 전달했지만 아쉽게 골이 골대를 빗나가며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했는데요. 그러나 후반 칠십 분 로셀소의 원터치 스루 패스가 정확히 손흥민에게 향했고 허벅지로 터치를 가져간 손흥민이 왼발로 그대로 밀어넣으며 팀의 추가골을 터뜨렸습니다. 홈팬들은 경기장이 떠나가라 손흥민의 이름을 외치기 시작했고 동료들도 모두 달려나와 손흥민의 득점을 축하해 주었는데요. 후반 칠십이 분에는 넘어지면서까지 히샬리송에게 패스를 전달했지만 이 역시 키퍼 선방에 막히며 아쉽게 기회가 무산되었는데요. 칠십칠 분에는 드리블로 패스각을 열고 또다시 좋은 패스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이후 칠십구 분 브레넌 존슨의 cutback이 제대로 연결되며 히샬리송이 팀의 세 번째 골을 터뜨렸습니다. 이후 후반 막판 본머스의 만회골이 터졌지만 스코어는 삼 대 일로 경기는 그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한 개의 득점과 경기 최다 빅찬스 메이킹을 기록해 최고의 활약을 펼친 손흥민은 두 개의 도움을 올린 로셀소를 제치고 경기 최우수 선수에 선정되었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영국 축구의 레전드 제이미 캐러거는 손흥민의 활약상을 지켜보며 경이롭다. 오늘 손흥민의 활약은 그저 경이롭다. 오늘 득점까지 기록한 손흥민은 십이월에만 여덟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다. 내가 볼 때 십이월의 선수상은 무조건 손흥민이 받아야 한다. 손흥민이 득점에 성공했던 슈팅의 궤적을 자세히 보면 골키퍼가 방향을 읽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손을 쓸 수가 없었다. 토트넘 팬들이 환호하는 모습만 봐도 그의 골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뼈저리게 느껴지지 않는가? 저 위치에서 저걸 넣는 선수는 정말 손흥민밖에 없을 것이다. 라며 손흥민을 향해 이피엘의 왕이라고 찬사를 표했는데요. 이날 센터백으로 선발 출전한 벤 데이비스 또한 승점 삼 점이 간절했던 경기였고 우리는 그 어떤 때보다 승리에 굶주려 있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손흥민의 활약은 너무나도 대단했다. 경기에 임하는 열정과 리더십, 같은 축구 선수로서 존경심마저 든다. 라며 손흥민을 향해 찬사를 표했고 팀의 감독 엔제 포스테코글루는 로셀소가 손흥민에게 준 패스는 진짜 너무나 좋았다. 지금껏 손흥민이 좋은 위치에 있을 때 다른 선수의 패스 타이밍이 느려 오프사이드가 되기도 했는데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방향도 너무 좋았다. 하지만 오늘 경기를 끝으로 손흥민은 아시안컵에 참가한다. 손흥민은 그동안 내 전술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했다. 손흥민과 함께 비수마, 사르도 떠나기 때문에 그들이 너무나 그리워질 것 이라며 손흥민의 이탈이 너무나 아쉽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오늘 손흥민의 골을 돕는 멋진 어시스트를 성공시킨 로셀소의 인터뷰가 현재 축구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로셀소는 손흥민의 득점이 터지자마자 환하게 웃으며 달려가 안아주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어 축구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했는데요. 그는 경기 후 가진 포스트 매치 인터뷰에서 오랜만에 선발 출전이었는데 어떻게 이런 활약이 가능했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오늘 나의 활약보다는 팀이 승리를 거둔 것이 훨씬 더 기쁘다. 팬들의 응원 소리와 함성, 웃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가장 만족스럽다. 오늘 내 활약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먼저 언급하고 싶은 선수가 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다. 내가 그에게 패스를 넣기 직전에 손흥민이 나에게 패스를 달라고 외쳤다. 후반전 체력도 떨어지고 판단도 흐려지고 있을 때 그의 외침 한 번에 나는 패스를 건넸고 몇 초 뒤에 홈 관중들이 일어나 환호성을 지르고 있었다. 나도 너무 기쁜 나머지 달려가서 손흥민에게 사랑한다고 말했다. 이번 시즌 나는 주전에서도 밀렸고 자신감도 떨어져 있었다. 다른 동료들과도 조금 서먹해 팀에 적응하기가 힘들었다. 하지만 주장 손흥민은 항상 내게 다가와 팀에 녹아들 수 있게끔 도와주었다. 동료들도 이제 나를 완전히 신뢰하고 나도 이제야 팀의 일원이 되었음을 느낀다. 손흥민이 그동안 내게 해준 모든 것들에 대해 감사함을 표하며 오늘 그의 득점을 도울 수 있어서 스스로가 너무나 자랑스럽다. 라며 손흥민을 향해 감사의 메시지를 전해 인터뷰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는데요. 이를 지켜본 수많은 현지 팬들은 손흥민이 골 넣고 로셀소가 안아주는 거 보는데 진짜 너무나 흐뭇하더라. 로셀소가 그동안 팀에 녹아들지 못하는 느낌이었는데 손흥민이 주장이 되고 나서 분위기가 달라졌다니까. 이제 손흥민을 볼 수 없다는 게 너무나 슬퍼. 히샬리송으로는 힘들 것 같아. 이런 손흥민을 비판하는 사람들은 그냥 축구를 볼 줄 모르는 사람이지. 라며 손흥민과 로셀소를 향한 칭찬의 메시지가 가득했습니다. 오늘 역대급 경기력을 펼치며 국내 팬들에게 새해 선물을 제대로 선사한 손흥민은 이제 대한민국 국대 유니폼을 입고 아시안컵 일정을 치르게 될 텐데요. 오늘 손흥민 선수의 활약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국가대표에서도 멋진 활약으로 팬들의 마음을 설레이게 만들어주길 간절히 응원하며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